안녕하세요. 저는 강문식 목사님과 김승영 권사님으로부터 샬롬 체인지를 받은 김효남 권사입니다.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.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. 요한복음 십오 장 오 절 말씀. 아멘. 날마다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승리하는 삶을 살기를 원합니다. 코로나십구가 이제 거의 막바지에 이르렀는데요. 어, 예전처럼 교회에서 어, 말씀, 예배드리고 또 찬양하고 교제하고 그렇게 정말 즐거운 또 행복하고 은혜가 넘치는 어, 그런 주일로 다시 돌아갈 수 있기를 정말 간절히 기다려봅니다. 아, 이제 저 다음에는요, 강영순 권사님과 황옥란 권사님께 샬롬 체인지를 어, 넘기도록 하겠습니다. 샬롬.